안녕하세요, 하루입니다. 지난 금요일날 저는 매일유업을 매수를 했습니다. 일단 차트로 보시면은 박스권 하단에서 21선 저항 맞고 음봉으로 내려오길래 매수를 했습니다. 일단 1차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더 빠지면은 추가 매수를 할 생각이고요. 저는 월봉이 마음에 들어가지고는 매수를 했거든요. 월봉상 25선을 안았기 때문에 일단 매력적인 자리가 아닌가 해서 매일유업을 매수를 했습니다. 매일유업 기업 정보에서 보시면은 최근에 영업이익이 조금 조금씩 내려가고 있는 그런 건 있지만 영업이익은 낮아지고 있지만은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는 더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매일유업을 매수를 했고요. 매일유업 같은 경우는 부채 비율이 78.41%에 자본 유보율이 15,702% 되는 굉장히 알짜 기업이잖아요. 그래서 매수를 했습니다. 매일유업 같은 경우는 제가 좋아하는 현금 배당 3.61%고요. 일단은 신저가 수준에서 은행 이자보다 높은 배당이면은 나중에는 주가 상승은 덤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으로 매일유업을 매수를 했습니다. 매일유업 같은 경우는 이 상장 주식수가 766만 주밖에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초초초 품절주인데다가 최대주주 지분이 57.87%이기 때문에 더 품절주에 속하고요. 유동물량이 37.62%로 288만 주밖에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거래량도 적으면서 시장에 주목은 받지 못하는 그런 종목이기는 하지만은 일단 저는 신저가 수준이라서 매수를 했습니다. 매일유업 투자자들 보시면은 신저가 수준의 종목들의 특징은 우리 개인들이 꾸준하게 바닥권에서 모아가는 게 특징이잖아요. 기관들 매도 많고요. 우리 개인들 매수가 계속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태고요. 일단 투자자 평균 보시면은 개인이 34,894원, 외국인이 34,905원, 기관이 34,866원, 프로그램이 34,892원이고요. 지난 금요일 종가가 34,650원이었습니다. 초초초 품절주인데다가 자사주 소각을 했거든요. 2025년 8월 29일 날 자사주 18만 주를 116억 원의 자사주 소각을 단행을 했고요. 임직원들, 직원들 위로금 지급을 위해서 자기 주식도 처분을 했거든요. 일단은 자사주 소각으로 주주가치 제고를 단행을 했기 때문에 좀 더 저는 매일유업이 좀 더 매력적인 그런 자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일단 1차 매수를 했고요. 여기에서 좀 더 빠진다면은 추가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 여기까지 하루였고요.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